시장님 대표님 중간에 한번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한번
두 분께서 우리 당사에 같이 들어오신 것은 지난번 그 천막 당사 기념식 할 때 마당까지는 들어오셨는데 이 회의실에 이렇게 오신 것은 오늘이 거의 처음으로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 한나라당이 다시 새 출발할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날이다.
오래간만에 한자만 써왔습니다. 수도거성, 수도거성. 물이 흘러야 또랑이 생긴답니다. 자주 만나야 문제가 해결될 겁니다. 두 분이 오늘은 소리가 아니고 대의를 논하는 그런 자리가 돼서
한나라당이 앞으로 참 잘한다 하는 이야기 들을 수 있도록 제가 그런 계기를 만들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제 앞으로 우리가 잘 해나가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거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점을 오늘 이 자리에서 잘 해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자, 이제 비공개로 하겠습니다.
에?
사고 나겠어요.
에?
한 말씀 해주세요.
아니, 서로 앞으로 잘 하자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앞으로는 서로 뭐 비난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없고 앞으로는 잘 해나간다 하는 그런 합의를 서로 했습니다. <laughs> 예.
경선 룰에 대한 얘기는 전혀 안 하셨나요?
아들 당대표가 중심이 돼서 이 자리에서 뭐 후보끼리 그 이야기 할 일은 아니니까 당대표가 책임지고.
당이 뭐 하자는 대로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뭐 저는 이제 다 합의를 봐서 이거는 룰에 대해서는 끝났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경선 룰에 대해서 또 자꾸 문제가 되고 또 거론이 되고 이러는 거예요. 또 바꾸고 또 바꾸고 한다는 거는 이게 사당이지 응? 공당의 모습이 아니다. 그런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하는 점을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. 지난번에 합의된 그 룰을 받아들이시라.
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괜히 또 당 깨질까 봐서 제가 크게 한번 양보를 한 겁니다. 그런데 또 이런 식으로 룰을 또 바꾸자는, 일방적으로 그렇게 바꾸자고 그래서 뭐 당을 생각해서 양보를 했는데 또 바꾸자고 하면 그러면 제가 얘기하는 것도 또 바꿀 거냐. 저도 불만이 있지만 제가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괜히 또 당 깨질까 봐서 제가 크게 한번 양보를 한 겁니다.